아니 뭐 먼저 온 사람들이 좋은 자리 잡고 그런 거지. 나중에 온 사람들.
그 맛에 선발대 하는 거지 뭐.
아, 그럼.
안 그런가?
그럼.
그 맛에 선발대요. 그 맛에.
수평 다 잡아놓고 수평 안 잡고 내가 저기.
자, 일찍 안 오면 좋은 자리 없어요. <laughs> 다 저 구석탱이 자리 가는 거야, 그치? 우린 일로 들어갈 거지?
네.
그럼. 오! 불판하게 보여줘봐. 하다가 뭐 관리 있으면 자꾸 늦네.
지금 제대로인데.
와, 되게 이쁘다.
지금 제대로인데.
너무 너무 가는 거 아니야? 아니 몇 년이 걸릴 거야.
안녕하세요. 렛츠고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화창합니다. 그래서 날도 너무 덥고 날도 좋고,
300m 앞 좌회전입니다.
물놀이 하려고 지금 계곡으로 출발을 했고요. 오늘은 간만에 타스만이 아니라 디스커버리 3를 타고 나왔습니다.
600m 앞에 시속 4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 대충 짐을 막 때려 싣고 나와서 지금 정신이 없고 차 안이. 여기가 지난번에 왔을 때 비가 많이 와서 여기 물이 흘렀던 자리인데, 와, 지금 물이 아예 없네. 이렇게 이쪽으로 지금, 야, 물이 없어. 어떻게. 우린 일로 들어갈 거지?
네.
그럼 어떻게, 내가 먼저 들어가서 그 입구 쪽에서.
손 씻고 왔습니다.
괜찮아. 안 씻어도 돼.
계곡에서.
안 씻어도 돼.
많이 하는 거 안 했다.
아,
아우. 아이고 그러게. 걔도 골치 아프겠다. 나라도 몰아가지 말아야지. 애 많이 착해졌는데. 나까지 몰아가면 또 운다 진짜.
이불 안 떼. 이불 안 떼.
형이 이것 때문에 맥주 사갖고 오라는 거였구나.
<laughs> 이것 때문에. 무조건 시작은 맥주 한잔 먹어야 돼.
그래?
시원하게, 그치?
한 입 맥주 한 잔 먹을래? 괜찮아?
어우, 술을 마다하네.
먹을라 먹어, 이 새끼야. 아, 얘는 술찌라, 술찌.
술을 안 좋아해?
그게 뭐야?
술찌 찌끄레기.
아,
알스, 알코올 쓰레기, 술찌, 술 찌끄레기.
좋은 거지, 술 안 먹으면.
아, 술을 못 먹는 거?
술을 못 먹잖아.
아.
근데 둘째는 아빠 많이 안 닮았는데?
저 닮았죠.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얘가 많이 닮았는데?
아, 얘 엄마 닮았어.
쟤는 근데 넌 누구 닮았냐?
물 좋네.
이거지, 씨야, 이거!
오! 와.
수영님, 여기까지, 아, 그때 다 너무 많이 왔지. 너무 많았어. 그때까지 안 왔나 봐. 아, 근데 뭐, 와.
아, 근데 이런 거 되게 좋아한다, 세훈이는.
예? 아, 좋아요.
또 있냐? 왜 이렇게 말랐냐? 며칠 사이에.
나 운동.
아, 마음고생이 심했나 봐.
운동해서 그런 거지.
뭔 일 있어?
장인정신. <laughs>
이쁘게 시즈닝 잘 되거라.
오늘 첫 개신 거야, 이게?
네.
오.
잘 되거라.
이야. 만들었으니까 또 한잔 해야지.
엄마 잘 먹겠습니다.
엄마. <laughs> 엄마!
아휴, 뭐, 고기 뭐.
엄마 같아, 그냥 친구.
아,
그러니까 고기 뭐.
내일은 뭐 내가 해산물로 한번.
내 설거지는 제가 하겠습니다.
아, 같이 하면 되지 뭐. 아, 좋아. 아, 고기. 아, 어우.
삼겹살은 누구나 고도 다 맛있어. 지금.
창훈이가 하면 뭔가 맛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마.
아, 형 안 그래요? 솔직히.
그냥 다 맛있어.
아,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니, 진짜.
아니야, 아니야.
네가 하면 뭔가 맛있어, 이게 다. <laughs> 진짜.
그때 그 형님, 잘 되고 있는 건가요?
예. 아, 좀 색깔이 약하네요.
아, 조금 더 이제 조금 더 빨갛게.
조금 더 빨갛게 해드릴까요? 네, 좀 더 빨갛게.
전 밀키트 해주신 줄 알았는데 와, 이거는 진짜 맛있겠다.
아, 요리를 잘하시나 봐요.
아, 기가 막힌다.
아니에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야,
아니, 아,
그 바닥에 떨어져서 바로 왜 젓가락.
이제 그만하고 쉬어. 내가 이상해지잖아.
이런 물놀이 언제?
못해 이제.
해주고 감기 걸려.
아니, 내가 여기 서포터가 먹기만 하면 오해를 받을 수 있단 말이지, 이러면.
오빠들 크루를
위하여!
불 켰죠?
꺼져 있어.
야, 너무 점프력이 약해.
오, 대단하다.
형수님.
자, 찍어. 항공모함이다. 자, 항공모함.
항공모함.
야, 항공. 아, 잠깐만. 아이, 뭐야.
아니에요?
야, 에이. 올라가, 올라가.
이거 알지.
아, 여기 놔줘, 놔줘. 큰일 나, 큰일 나. 여기 놔줘, 큰일 나, 큰일 나, 큰일 나.
야. 너무 멋있다 저거.
이 백면 아파트 찍어줘.
아, 빨리 나오세요, 빨리. 빌런이야, 빌런.
두꺼비! 두꺼비!
두꺼비.
두꺼비, 두꺼비.
두꺼비.
저희 오줌 좀 내는 거야?
야, 이거 너무 야, 이거.
아이, 꼴보기 싫어. 야, 꼴보기 싫어.
야, 떡볶이 기가 막히다.
내가 떡볶이 좋아해서 우리 신랑이 좀 더 끓을까요?
좀 더 끓여요?
지금?
나쁘지 않죠?
네.
그럼 좀만 더 끓일까요, 그럼?
네.
꽃게 냄새!
저거 양파? 두부전도 해도 맛있는데.
아, 선 넘네. 아니, 뭐, 아니, 캠핑을 가자고 했더니 뭐 셰프님을 모셨어.
아니, 단원구에서 보셨어요.
안산 단원구. 자, 우리 셰프님 한 말씀 하시죠.
맛있게 드세요.
우리 셰프.
일당 500만 원이야.
아, 날씨가 너무 고맙게 다 놀고 정리하고 다 짐 싣고 마지막 물놀이까지 했는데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laughs> 저쪽은 마무리 정리. 아, 비와. 어우씨, 무섭게 오네 또 이제 비가. 비 오니까 낭만이 있습니다. 낭만.
그래요. 어떻게 뭐 가다가 뭐 카페에서 따뜻한 음료나 먹고 가자고.
네, 커피.
투싼 앞바퀴 막 미끄러지는데 올라갈 수 있을까?
소락셀로 올라와야죠, 소락셀로. 승용차 올라왔나?
올라가다가, 아, 저기서 안 되네. 아, 여기 이륜이 비와갖고 못 올라가네요, 여기 지금. 안 되죠? 윈치로 당겨요, 윈치로.
아니,
못 올라가요? 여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돼요?
잠깐만, 이게
그 뒤에 놓지 말고요. 뒤에 놓지 말고 일단 예, 일로
아, 뒤에 안 났어요. 일로 났어요.
너무 짐이 많아.
걸린 게 없는데 지금?
잠깐, 잠깐만. 아니, 좀만 뒤로 가봐. 아니, 문 닫고, 문 닫고.
됐어, 됐어.
반대. 이쪽으로 가면 올라가.
왼쪽으로 들고요. 풀악셀.
근데 한 방에 플러스 그냥 이빨 밟아버려.
핸들 일자, 핸들 일자, 핸들 일자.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
됐어, 됐어.
그냥 풀로 때려야 돼. 자, 핸들을 약간 왼쪽으로 하면서.
나왔어, 나왔어. 야. 야, 역시. 이래서 사륜이 필요해, 사륜이.